오늘은 제 친구랑 같이 예리대님 집으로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아휴직 혹시 해보셨나요? 꽃표, 꽃표라고 하네요. <laughs> 육아휴직하면 어떤 기분일지 한번 들여다보러 가겠습니다. 잘 어울리나?
남자에게는 공룡이죠.
강준아. 강준이 안녕.
강준 언박싱.
언박싱. 오픈. 엄마랑 같이 하나, 둘, 셋. 밀지 말고. 하나, 둘, 셋.
힘도 힘 좋아, 힘 좋아.
셋. 짠.
어, 원피스네.
고맙다야. 잘 입을게.
강준 여기 보세요. 랄랄랄랄랄랄라.
이정이 달고 아들, 어야, 이정이 달자.
나중에 강준이 이 영상 보고 소송 거는 거 아니야? <laughs> 나이다.
야야야.
오, 아이 시원해.
야야야. 야야.
다리 진짜 통통하다. <laughs>
쭉 겨울이라서 다행이다.
대님 잘 있었어요?
네.
<laughs> 밥은 먹어요, 새끼 다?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아점으로 한번 먹고, 저녁엔 신랑 오면 먹고,
아, 점심은?
아점으로. 어, 엄마, 엄마 오시면 엄마 이제 밥 같은 거 가지고 오시고, 아니면 혼자서 그냥 있는 거고.
진짜 살 빠져. 아,
출산휴가 삼 개월은 국가에서 얼마큼 주고, 회사에서 얼마큼 해서 백 퍼센트 통상급여에 채워지게 하고, 나머지 이제 육아휴직 일 년 동안은 국가에서 다 주는데 회사에서 나오는 거고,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다 주고, 근데 그게 최대가 백오십만 원까지거든.
음, 채워지네. 음. 아,
그게 뭐 어, 급여의 몇 프로까지인데 그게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야.
어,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인가?
음,
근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신청을 매달 해도 되고 그때그때 쭉 일 년 다 모아가지고
음, 음.
아, 일시불도 되고?
한 번 해도 되고, 응, 그렇게 되고. 근데 그게 전체가 다 되는 게 아니라 또 회사 돌아가서 몇 퍼센트는 받고 미리 또 나머지 삼십 퍼센트인가 몇 프로는 회사 가서 육 개월 이상 다니, 다녀야지 또 받고 이런 게 있더라.
아, 음, 음. 아, 복직을 이제 해야만 이제, 아.
어, 전제로 해야지.
회사 요즘에 육아휴직 제도 되게 많잖아요.
응, 맞나?
그 중에 몇 개, 아, 몇 개 없지만,
되게 맞나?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도. <laughs> 응, 단축근무.
단축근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좋았지. 근데 초반에는 단축근무가 나는 초기에 있고 말에 있잖아.
음. 음.
말은 못 썼고 이제 육아휴직이 이 년으로 늘어난 게.
음. 아, 맞아. 이 년.
응.
올해인가? 우리 작년에 딱 이 년 돼가지고 마음이 좀, 맞죠.
응. 어, 그게 그리고 많이 회사 분위기 자체가 우리가 많이 또 배려해 주니까 그게 참 고마웠지 나는.
놓이는 것 같아. 음. 음.
응.
아니면 활용도가 좀 떨어진다든지.
아까 말했던 아빠도 육아휴직
음,
활용도가 떨어, 약간 아직 분위기 자체가 그게 어, 오픈 막
맞아, 맞아. 아빠가 쓸 수 있는,
음.
돼가지고 갔다 와라 그래도 네 자리 보존해줄게 뭐 승진에 문제 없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눈치도 많이 보일 거고 우리 뭐 같이 하는 동료들 보면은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그게 좀
음,
아,
아쉽다 그런 게 있죠.
맞아. 좀 활성화돼서 남직원들도 같이 뭐 육아 부담하고 아빠랑 같이 키우고 이렇게 애기도 좋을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아빠들도. 응. 진짜 혼자서는 못 켜요. 정말로.
엄마, 어, 귀여워.
아이고, 쉴 틈이 없네. 한 오 분 잤나? <laughs> 한 오 분 잤어? 어, 말 시키지 마.
아이고 짜증났어.
임신했을 때 제일 힘들었던 거는 뭐예요?
말에 산 올라오는 거.
산?
약간 이게 배가 커지니까 위산이 올라오거든 계속.
아, 어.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누워도 그렇고 옆으로도 해도 그렇고 앉아도 그렇고.
아. 약간 딸이길 바랬어요? 아들이길 바랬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들이 좋아. <laughs>
<laughs> 아들이 좋은데.
아들아 사랑해. 근데 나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들 잘 낳은 것 같아. 아무래도 적응하는 시간이 좀 있겠지. 그리고 내가 어떤 부서, 업무를 안 해본 부서 가, 가면 <laughs> 그 업무 이렇게 따라가지 못할까 봐 걱정되는데 그건 뭐 일은 하면 되니까.
맛있어. 음.
그래서 별로 걱정되는 건 없어.
음. 근데 또 애기도 어린이집 가야 되잖아요.
그게, 그게 걱정이지.
그쵸?
예. 아기가 엄마 떨어져가지고 어린이집에 있어야 되니까.
음.
어머니 또 엄마 다 우리 시어머니도 각자의 인생이 있으신데 나이 들어서 봐주세요 하기 너무 미안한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나 그건 안 할 거야.
맞아.
진짜 남편의 역할이 중요해요. 전 체력이 좋은 편이지만
그래서 남자들도 출산 휴가를 써야 돼.
어 무조건 진짜.
진짜.
우리 신랑은 그때 한 이 주 휴가를 받아 해줬거든.
음, 음, 음.
이 주? 일주일 정도 휴가하고 좀 했는데 그때 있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지.
음.
강준아 안녕.
안녕, 잘 가세요. 해. 안녕. 또 오세요. 어, 가지마. 이모 가지마.
어, 어떻게 가지 말래.
데리고 가. 자, 데리고 가라. <laughs> 데리고 가라.
영광이죠.
안녕, 강준아. 잘 가. 이모랑 잘 살아.
강준이 어머니한테 인사해야지.
어머니 잘 계세요 해야지.
풀 수 없어.
<laughs>
대인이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잘 가. 안녕. 잘 가.
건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